하나님 말씀 신명기, 구약성경 신명기 28장 36절에서 57절, 구약성경 제가 가진 성경은 306페이지입니다. 306페이지 28장 36절에서 57절, 우리 합독은 오늘 두 절만 읽습니다. 45절에서 46절, 45절에서 46절 두 절만 합독합니다. 45절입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명령하신 그의 명령을 규례를 지키지 아니함으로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와서 너를 따르고 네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불순종의 종착점, 불순종의 종착점. 자, 불순종하면 우리가 어디에 다다르게 된다라는 그런 제목이죠. 오늘 본문은 불순종이 가져오는 저주의 최종 단계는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쫓겨나 다른 나라의 포로가 되어서 종살이하는 역출애굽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언약을 맺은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할 때 복을 거두신다라고 말씀을 또한 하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복을 거두시는 이유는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백성에게 풍요와 번영을 주시면 그들이 그 복으로 인하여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기 때문에 그 복을 거두어 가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신실한 백성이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고 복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복을 바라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하나님이 주시는 이 복을 하나님의 뜻대로 아름답게 선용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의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인데, 오늘은 세 가지 교훈이 있지만 한 가지 교훈, 이 한 가지 교훈 안에 작은 세 가지의 교훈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교훈입니다. 듣고 순종하고 실패해도 다시 일어나라. 듣고 순종하고 실패해도 다시 일어나야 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45절 46절 말씀인데 본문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명령하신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함으로 이 모든 저주가 내게 와서 너를 따르고 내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여러분, 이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저주가 내게 와서 저주가 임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멸망할 것을 또한 함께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사랑의 하나님, 긍휼과 자비와 인내의 하나님께서 그것도 자신이 선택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저주하고 멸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이 이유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연히 날마다 청종, 즉 날마다 들어야 되는데 듣지를 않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이 광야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듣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화가 나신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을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청종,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듣지 않는 그 사울 왕에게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시는 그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울 왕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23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여러분, 참 두려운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어떻게 되었습니까? 버림을 당하게 되지 않습니까? 버림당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청종, 즉 듣지 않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버리는 것으로 말씀하시고 계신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정말 두려워해야 될 그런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매일마다 듣는 영적 잔소리이지만 그럼에도 또 듣고 또 듣고, 그리고 정신 차려 정말 매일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하여서 우리가 이렇게 새벽을 깨워서 새벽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예배 자리에 나와서 사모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새벽 예배를 깨울 뿐만 아니라 평일 예배 자리를 사모함으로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야만이 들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함으로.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 적용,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잖아요. 첫 번째, 하나님 말씀을 청종 듣지 않으니 당연히 순종하지 않겠죠.
그리고 들었음에도 순종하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사무엘상 13장 14절, 15장 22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도 않고 순종하지 않든, 아니면 하나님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는다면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버리는 것으로 또한 저주하고 멸하실 것이라는 것을, 이 말씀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두려운 말씀으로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와 같이 날마다 하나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청종, 즉 들을 뿐만 아니라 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 행함으로 순종함으로 저주가 아닌 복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또 한 가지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말고 또 한 가지 주시는 교훈이 있는데 바로 저주와 멸망 가운데서도 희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주와 멸망 가운데서도 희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제 주일 오후 예배 때 우리가 함께 그 묵상지 나누었던 그 내용 가운데 한 가지 교훈과 동일합니다. 46절 말씀 보시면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여러분, 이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이 말씀이 희망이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저주가 임하는데도 희망이 있다라는 것입니까? 46절 말씀이 주는 의미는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청종, 즉 듣지 않고 들은 대로 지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한 이 하나님의 저주는요, 너와 네 자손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뿐만 아니라 그 후손들에게 표징과 훈계, 즉 희망의 교훈. 여러분, 이 희망의 교훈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청종하지 않는 불순종을 끊고 지키지 않는, 순종하지 않는 불순종을 끊어낼 것이라는 이 희망의 교훈을 받는 것이며, 그의 후손들, 즉 그의 자손들은 부모 세대들, 장년 세대들의 청종하지 않는 불순종, 지키지 않는 이 불순종을 보면서 저주와 멸망이 임한다라는 것을 어떻게 해요? 두 눈으로 보면서 아, 철저히 깨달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 우리는 불순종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이 희망의 교훈을 이 후손들이, 그 자녀 세대들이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주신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날마다 새벽을 깨우고 아침 첫 시간에 그리고 예배 자리에 나와 하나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청종 잘 듣고, 그리고 그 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생명의 말씀대로 받은 은혜대로 순종할 수 있기를 바라며, 더 나아가 연약하여 청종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징계가 주어질지라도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녀 세대가, 우리의 다음 세대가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아, 우리는 저렇게 살지 말아야 되겠구나라는 것들을 다시 한 번 더 그들에게도 희망의 교훈으로 들어와서 우리 다음 세대들까지 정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제목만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풍요를 주신 하나님을 섬겨라. 47절에서 48절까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불순종의 대가는 혹독합니다. 불순종의 대가는 혹독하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49절에서 57절까지인데 개인적으로 꼭 한번 다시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날마다 새벽과 아침 첫 시간과 예배 자리에 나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들은 대로 순종하게 해달라고, 연약하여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징계가 주어질지라도 주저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라는 희망의 교훈을 우리 자녀 세대와 함께 듣고 다시 일어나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